핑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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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케이. <laughs> 참돔이래! <laughs> 고기 잡고 싶으면 뭐 쓰라고? 아, 여기 오니까 이렇게 마음 편하냐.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인천권의 어떻게 보면 이제 마지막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5월부터 지금까지 진행한 낚시 중에 오늘이 이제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풍도와 부도 이쪽 라인을 공략해 볼 건데, 저는 생각에는 산란이 끝난 참돔들이 대부분일 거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쪽에는 휴식하고 있는 참돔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합니다. 예. 현재 데이터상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예, 바닥권에 지금 30m권인데 바닥권에 어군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번 오늘 진행해 보면서 한번 오늘의 난관을 한번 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동승해 주신 분들은 선수 쪽에는 우리 소간지님 이렇게 계시고요. 선미 쪽에는 비비커스텀 대표 고윤중 프로님이 와 계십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크림슨 글로리 스피닝 로드가 양산품이 나왔어요. 어저께 수령했고요. 오늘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릴 시트는 이제 후지사의 최신형 모델이죠. 예, 카본 릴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이드 같은 경우, 중요한 가이드 같은 경우는 후지사의 티탄 가이드예요. 어지간하면 녹이 나지 않습니다. 로드를 어떤 걸 추천해야 되냐, 어떤 걸 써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었거든요. 저는 요거 만나려고 다른 거 추천 안 해드렸어요. <laughs> 생각했던 것만큼 좋아요. 밸런스도 그렇고, 제가 휘어봤을 때 휨새도 그렇고, 감도도 그렇고, 생각했던 그 모습이에요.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오케이, 입질? 오케이, 오케이, 입질. 오케이. <laughs> 참돔이래! <laughs> 오케이, 어우, 좋아요. 첫 고기가 올라옵니다.
더블 스완 주니어?
더블 스완 주니어. 자, red zebra 칼라. 오호호호. 살짝 귀엽다. 오케이. 어사. 크진 않지만 참돔이 올라왔습니다. 후후. 더 큰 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피징을 해서 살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릴리즈 해줄게요. 자, 가자. 손맛 고맙다. 첫 고기가 나왔네. 폴링인데? 참돔인가 보다.
나이스.
어이씨, 드래그을 너무 풀어놔갖고 참돔 또 폴링이 먹었다. <laughs> 아이, 뽀록, 씨. <laughs> 아니, 챔질. <laughs> 오호호. 자, 저한테는 어려울 때 답을 주는 스커트예요. 더블 스완 주니어. 상황이 많이 어렵다. 좀 어두운 색으로 갑니다. 레드 계열, 녹색 계열. 상황이 조금 그거보단 좋다. 밝은 색으로 갑니다. 주황부터 해갖고 노랑까지. 아, 좋아. 뭐가 잘 안 풀릴 때 저한테 답을 주는 더블 스완 주니어입니다. 자, 요것도 요령이에요. 지금 제가 양손으로 랜딩 하고 있죠. 펌핑을 한 손으로 하면은 조금 살짝 버거운 감이 있어요. 피로감이 누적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펌핑을 양손으로 이렇게 천천히 끌어올리고 남은 여유줄을 감아주는 것도 이런 방법입니다. 왜 이렇게 하냐? 피로 누적되지 말라고. 올라왔다, 올라왔다. 제가 후후 후후후. 어우, 암컷이네. 어쩐지 어쩐지. 오후. 자, 흔한 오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더블 스완 주니어 레드 지브라 칼라. 기가 막히죠. 자, 두 번째 참돔 바로 놔줄게요. 바로 놔줄게요. 아마 피징 안 해도 바로 들어갈 거예요. 네, 조금 불안했거든요, 솔직하게. 폴링 바이트라서. 근데 지금 저 여기다 좀 꼼수 쓴 거 있어요. 꼼수. 자, 헤드 안 내려가죠? 이렇게 잡아도. 자, 헤드랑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힘을 줘야 돼요. 이렇게 안 내려가요. 이 안에 멈춤 찌공을 집어넣었어요. 아마 폴링 바이트였을 때도 제대로 훅 세트이 된 것 같아요. 대신 고기가 바이트를 하고 헤드 윅을 하면은 이렇게 따라 올라가요. 근데 폴링 될 때는 그대로 내려갑니다. 이런 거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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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호호호호. 그래도 참돔. 자, 3번 참돔이에요. 바로 보내줄게요. 이걸로 잡았습니다. 꽈뚜로, 꽈뚜로! 그 뭐라 그러죠, 그거? 쪼낙이 뭐 한 번에 확, 오케이. 야, 왔다, 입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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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뭐지? 오케이! 참돔! 잘 가. <laughs> 잘 가. 입질 맛은 봤어요. 네, 입질이 시원했네요. 나이스, 나이스. 하나 왔다! Nice! Nice! 하나 왔다! 하나 더, 하나 더. <laughs> 야, 뭐, 좋아, 좋아, 좋아. 아자!
입니다. 순놈 꽈뚜로.
꽈뚜로, 꽈뚜로, 꽈뚜로. 물골로 살살 붙고 있네, 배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꾸라 참돔. 자, 우리 고현주 프로님이 뒤에서 뭐로 잡았다고요? 비비 꽈트로 레드 컬러로. 나이스, 나이스. 나도 이제 콰트로 타임인가? 아우, 아우, 아우. 오케이. 잘 잡아.
잘 잡아주는. 안녕! <laughs> 안녕! 형, 괜찮아요. 흔한 육자일 수도 있어요. <laughs> 자, 비비콰트로 엘라스토머 이렇게 생겼어요. 파츠는 저는 쿠루쿠루에서 나온 요 파츠 사용해요. 이렇게 집어넣고, 훅은 이런 링 바늘, 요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통과 안 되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삐! 나이스! 나이스! 앞에 하나! 아우, 달리네.
바닥에서 물었어, 완전.
근데?
바닥에서.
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도 걸었어. 또 걸었어. 뭐야, 이거? 나 왜 걸었어?
왜 걸었어?
나 왜 걸었어? 겁나 회사고인데.
어우, 이 새끼 안 뜬다.
아니요, 아니요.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하나 걸었습니다. 회사고인데. 삼치인가? 어씨. 자.
뭐야?
장나? 이거 다 장나? 아우, 아우.
나이스.
<laughs> 자, 꽝어, 꽝어. 60 후반 됩니다. 꽝어, 꽝어. 아우, 넓적이, 넓적이, 넓적이. 비비 꽈트로. 먹어보자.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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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싸, 그럼 나도 메탈로 가볼까?
오호, 오케이. 아, 좋아.
단계 물었어요?
폴링이에요. 불안합니다. <laughs> 이것도 메탈 좋네. 어호, 오호호, 오호호. 올라와. 오, 까불어, 까불어.
선생님, 필사 필요해요?
아유, 제 셀프로 하겠어요.
사이즈가 필사가 필요한 사이즈인데, 그럼.
아, 드롭봉을 원래 해야 되는데 제가 <laughs> 발목이 시큰해서 드롭봉 못 하겠고. 아, 뭐 흔한 육자네. 아자, 아자. 아우씨, 아우씨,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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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우, 아파. 메탈이 바늘보다 싸야 돼. <laughs> 이겁니다, 메탈.
메탈 이쁘다.
예.
어디 거야?
이거 어떻게 NPC? <laughs> 바로 풀어줄게요. 잘 가. 후. 쏘요. 아, 진짜.
왔다!
왔어, 왔어. 참돔 메탈로 왔어.
왔어요.
왔어, 왔어.
잘 들어가. 오케이, 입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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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잘 가! <laughs> 아이, 참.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입질? <laughs> 자, 힘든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내일 또 플랜을 열심히 짜서 좋은 방송으로 한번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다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내일이죠. <laughs> 자, 앞에 소영 먼저 인사할게요. 소영 안녕. 소영 안녕. 다음에 봐요. 뒤에 우리 고윤중 프로님. 은중형 안녕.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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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자, 수고하셨습니다.
Oh yeah.
광빠 쫑빠.
조류는 천천히 떠나가네.
고생하셨어요, 형님.
고생했어, 고생했어.
바람이 살랑살랑 스쳐가네. 손님 몇 명쯤 태우고 가네. 고기는 낚시에 살짝 걸리네. 조금 멀리 바다를 향해 나가. 가슴엔 열정 가득 복잡한 바다. 끝까지 가려다 조금만 더 눈앞에 물결이 자꾸만 날 커. 조금만 조금만 어디 숨었니? 나한테 더 많은 걸 보여줘 베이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조금 전에 시간 앞에서 멈추나.